저기 올라가 본다, 올라가 본다. 점프로.
야, 나 총이 없어.
씨발, <clears throat> 토미건하고 또 빼야.
나 엠카.
올.
개꿀.
엠카?
어.
허허.
그 점프로 저기 올라가 본다, 올라가 본다. 점프로. 안 되네.
<laughs>
안 되네. 어, 뭐야?
왜?
야, 음료수 좀 있냐?
음료수? 줄까?
난 있는데.
두 개 줄게, 두 개. 야, 저기, 60방향.
봤음?
그럼
대가리 보였거든, 방금?
어, 죽었다. 자기자, 왜 죽었지, 쟤? 아무튼 시체 굴러 떨어졌네.
혹시. 그리고 10방향에 있었거든? 와야 된다, 얘들.
너 들어와.
수류탄 던지는데?
하나 컷.
뭐야? 아씨. MK 있어. 자, 아니, 여기 들어가야 돼. 저 머릿속 날라갔거든요?
뒤인데?
걔도 여기 셋, 여기 셋.
저쪽에 하나 있고,
내가 보낸 셋.
뒤에 한 명이다, 뒤에. 엎드려 있는 것 같아.
붙는다, 얘네.
한 명 기절.
하나, 가까이 붙, 걔 가까이 두 마리, 한 두 방 박았어. 세 방? 컷.
아, 뒤에 있어, 뒤에. 바위에 있어, 바위. 아, 씨발년. 아, 바로 뒤에.
와, 벡터야, 씨발. 여기, 존나 개피. 이 새끼. 나이스, 나이스.
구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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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두. 저 뒤에 있어, 뒤에.
어, 너, 일단은, 이거 살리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어차피, 너 죽으면 2대1이니까, 2대1이니까.
쟤 들어와, 아니, 쟤 들어와야 돼. 어쩔 수 없어. 쟤 들어와야 돼. 니네가 훨씬 유리해. 자기장 밖이야.
폭탄 없네, 얘. 아씨.
자기장 밖에 아니야. 저기, 뭐야, 돌에 있어, 돌. 내 죽은데 뭐.
얘도 쫄아서 못 오네. 우리도 자기장 바뀐대.
<clears throat> 쟤 자기장 아니야. 이제.
아, 쟤 누워있어.
섬광, 섬광.
어디 있는 거야?
돌.
여기 있다. 나이스. 세레모니, 세레모니.
아, 이 새끼 대단하다.
깔끔하다, 깔끔해.